미국의 빌 위더스는 그래미 어워드의 R&B, 즉 리듬 앤 블루스 부분의 최우수상을 세 번이나 수상한 세계적인 싱어송라이터입니다. 그의 대표작 가운데에는 우리 한국인도 즐겨 듣는 Lean on Me, 즉 우리말로 번역해서 나에게 기대세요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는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우리 모두 고통과 슬픔을 겪지요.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언제나 내일이 있음을 알지요. 우리는 이 짧은 소절에서 빌 위더스가 소망하던 슬픔과 고통으로 얼룩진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읽을 수 있습니다. 1938년에 빌 위더스는 흑인 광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20세기 초 미국 사회에서 흑인이, 특히 광부와 그 가족들처럼 흑인 빈민이 어떤 취급을 받았는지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좋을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13살에 아버지를 여의었던 위더스는 어머니와 함께 할머니 댁에서 얹혀 살았습니다. 그것도 사정이 여의치 않자 빌 위더스는 18살의 나이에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해군에 입대해서 무려 9년 동안 복무했습니다. 제대한 뒤에는 낮에는 기술자로 일하면서 밤에는 자신이 원하는 음악에 매진했습니다. 흑인에 대한 사회적인 차별과 편견, 홀대, 그리고 숙명과도 같은 가난 속에서 빌 위더스를 지탱시켜 주었던 소망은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통과 슬픔을 살다 보면 겪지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내일이 있음을 안다고 노래했고, 그의 애절한 노래는 세계인의 마음을 감동시키면서 그를 세계적인 스타의 반열에 올려주었습니다. 김현승 시인도 내일을 예찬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내일을 맞으련다. 모든 것을 실패에게 주고 비방은 원수에게, 사랑은 돌아오지 못하는 날들에게, 나의 잔에는 천년의 어제보다 명일의 하루를 넘치게 하라.
내일은 언제나 축제의 날, 꽃이 없으면 웃음을 들고 가더라도 내일, 오랜 역사보다도 내일만이 진정 우리가 피고 가는 풍성한 흙이 아니냐. 시인에게는 지나간 천년보다도 다가오는 내일 하루가 더 중요하고 내일만이 오직 자신이 진정으로 꽃피는 축제일일 수 있습니다. 비단 위더스의 노래나 김현성 시인의 시가 아니더라도 내일이라는 단어는 우리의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내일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내일을 바라보면서 오늘의 고통과 슬픔을 이겨나갑니다. 내일이 오늘과 구별된 새로운 날을 의미한다면 내일을 확장한 것은 내년 새해가 됩니다. 내년 새해가 있기에 사람들은 또 올해의 질곡을 이를 악물면서도 헤쳐나갑니다. 그런데 혹 윤동주 시인의 내일은 없다는 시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내일 내일 하기에 물었더니 밤을 자고 동틀 때 내일이라고, 새날을 찾던 나는 잠을 자고 돌아보니 그때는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더라. 물이여 동무여 내일은 없나니. 윤동주 시인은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고대하는 내일은 없다고 단언합니다. 다음은 홍영철 시인의 그 많던 내일은 어디로 갔을까라는 시입니다. 그때도 그랬다. 그때도 내일을 기다렸다. 내일이 오면 오늘보다 조금은 다른 무엇이 다가오지 않을까. 그렇게 그때도 기다렸다. 그러나 내일은 언제나 만나지지 않았다. 내일은 언제나 오늘이 되었고 오늘은 언제나 인내처럼 쓰고 상처처럼 아렸다. 내일은 언제나 내일 그 자리에 있었고 언제나 오늘은 스스로 걸어가고 있었다. 지금도 그렇다. 내일은 끝없이 내일이고 오늘은 텅 빈 꿈처럼 끔찍이도 허전하다. 다 어디 갔을까? 그 많던 내일은.
홍영철 시인도 윤동주 시인처럼 내일은 없다는 쪽에 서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사람들이 움켜쥐기를 고대하는 오늘과 다른 새날, 새해는 없다는 것입니다. 대체 어느 쪽 말이 맞습니까? 새날, 새해는 실제로 축제일처럼 실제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이 있지도 않는 허상을 마치 신기루처럼 헛되이 그냥 쫓고 있는 것입니까? 이제 방금 과거 완료형으로 끝나버린 2014년을 한번 되돌아보십시다. 1년 전에 우리는 이 자리에서 2014년을 새해로 맞았습니다. 2013년의 관점에서 바라보자면 2014년도는 분명히 소망에 찬 내일이요 새해였습니다. 그러나 2014년도가 과연 새해였습니까? 개선의 여지가 전혀 없어 보이는 정치, 경제 문제는 차치하고서라도 송파구 세 모녀 자살 사건, 경주 리조트 붕괴 사고, 세월호 침몰 사고, 요양원 화재 사고, 고양 종합터미널 화재 사고, 국회의원 연루 대리기사 폭행 사건, 윤일병 구타 사망 사건, 임병장 총기 난사 사망 사건, 판교 공연장 환풍구 붕괴 사고, 대한항공 땅콩 회항 사건 등 수많은 인명을 살상하고 국민의 공분을 일으키는 사건과 사고들로 점철된 한 해였습니다. 서아프리카에서 발병한 죽음의 병 에볼라의 확산, 러시아의 크림반도 무력 합병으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무력 충돌과 새 냉전 시대의 돌입, 무장단체 이슬람 국가의 무차별한 테러 행위, 과거사를 부정하는 일본 아베 정권의 총선 압승, 점정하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 등 나라 바깥 사정도 암울하기는 매 마찬가지였습니다. 2014년도가 새해이기는커녕 기억하는 것조차 끔찍한 불신과 분노의 한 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도 2014년을 진정한 새해로 엮으면서 매일매일 오늘보다 나은 새날로서의 내일을 누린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소망과 기대에 찬 새날과 새해는 신기루와 같은 허상일 수도 있고 분명하고도 구체적으로 실제하는 실체일 수도 있습니다. 물질이 많아지고 지위가 높아진다고 해서 새로운 내일, 새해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물질이 많아지고 지위가 높아져서 새로운 내일과 새해를 영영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참된 새 것은 물질적이거나 외적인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영적이고 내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 개인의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3년도 6월 25일은 제가 전립선암 제거 수술을 받기 위해서 입원한 지 12일 만에 퇴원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날 새벽에 눈을 뜬 저는 병실에서 평소처럼 차례대로 성경을 읽는 것으로 퇴원하는 날 마지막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날 제가 읽을 성경의 차례는 출애굽기 12장이었는데 출애굽기 12장 1절 2절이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키시고 바로 그 달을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출애굽의 시점을 새해의 시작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집트 파라오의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존재가 새로워졌으니 그들의 매일 매해가 어떻게 새날 새해로 엮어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해방시키시면서 지금부터 너희들은 새해로 삼으라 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은 암 수술을 받고 퇴원하는 제 자신에 대한 언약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암을 제거하기 위해서 비록 제 몸에서 장기 일부를 적출했을 망정, 적출해낸 장기의 절단면에 암세포가 발견되어서 일평생토록 암세포를 경계하면서 살아야 할 망정, 이제 노년에 접어든 제 육신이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쇠퇴해 갈 망정, 한마디로 말해서 세상적으로 볼 때 제게는 더 이상 새로워질 것이 아무것도 없을 망정, 하나님께서 제 인생을 매일 새날 새 인생으로 친히 엮어 주시겠다는 언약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퇴원하면서 그날을 제 인생의 새해 첫날로 삼았습니다. 2015년 1월 1일을 맞는 오늘은 제 개인적인 캘린더로는 새해 556일째 되는 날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제 겉사람은, 육체는 하루하루 낡아져 가지만 제 속 사람을 날로 새롭게 해주시고 저의 매일매일을 새날 새해로 엮어주시는 주님을 제가 어찌 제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신 말씀입니다. 16절에서 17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주님께서 떠나신 뒤에 성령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시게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이었습니다. 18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주님께서는 오실 성령님을 당신과 동일시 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성부 하나님의 영이신 동시에 성자 하나님의 영이시기도 하십니다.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제물로 돌아가셨다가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주님께서는 영으로 다시 제자들에게 임하신 것이었습니다. 당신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들을 고아처럼 내버려 두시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세상 사람들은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영이신 주님을 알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 안에서 부활하신 주님 안에서 그 영혼이 소생된 제자들은 성령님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들은 성령님의 조명 속에서 주님께서 아버지 안에, 주님께서 자신들 안에, 자신들이 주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주님께서 로고스, 곧 말씀이시기에 눈에 보이는 말씀을 좇고 지키는 것이 보이지 않는 영이신 주님을 믿고 사랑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먼저 말씀을 지키고 쫓았기 때문에 그들이 주님의 제자들이 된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주님께서 먼저 제자들 속에 계시고 제자들로 하여금 당신 속에 있게 해 주셨기에 주님의 도우심으로 제자들은 말씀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의로운 사람들이어서 그들이 거룩한 사도들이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 안에 계시고 그들로 하여금 당신 안에 있게 해 주셨기에 주님의 의를 힘입어서 그들이 거룩한 사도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새로운 의복을 입고 그들의 육체가 새로웠기에 그들이 세상을 새롭게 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갈릴리 빈민 출신인 그들은 배운 것도 없고 변변한 의복도 없었지만은 주님께서 그들 안에 계셔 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당신 안에 있게 해 주셨기에 그들이 인류의 역사를 새롭게 하는 주님의 손과 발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들의 현실은 그들이 갈릴리에서 살 때보다 훨씬 가혹했습니다. 그들이 갈릴리에서 살 때는 비록 빈민일망정 매일 끼니를 때우면서 가정을 지킬 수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 세상에서 말씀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치러야 할 대가는 참수형을 당해서 죽거나 산채로 불에 타 죽거나 원형 경기장에서 맹수의 밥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정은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의 말씀의 증인으로 살기를 포기치 아니하였고 그들이 전한 주님의 말씀에 의해 인류의 역사가 새로워졌습니다. 말씀이신 주님께서 그들 안에 계셨고 그들로 하여금 당신 안에 있을 수 있게 해 주셨기 때문이요. 주님의 말씀 안에서 심령이 새로워진 그들의 매일매일이 주님 안에서 새날, 새해로 먼저 엮어져 갔기 때문입니다.
서두에 언급했던 빌 위더스의 Lean on Me, 나에게 기대세요. 그 노래의 가사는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연약해질 때 나에게 기대세요. 내가 당신의 친구가 되어 드릴게요. 당신이 지탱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그 노래는 마지막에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당신이 져야 하는 짐이 홀로 감당하기에 버거울 때 내가 달려갈게요. 당신이 날 부르기만 하면 내가 당신의 짐을 나누어 줘 드릴게요. 친구가 필요하면 나를 부르세요. 날 부르세요. 올해 만 77세가 된 빌 위더스는 한 인터뷰에서 자신이 어릴 적 교회에서 부르던 찬송가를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지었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빌 위더스가 나에게 기대세요, 나를 부르세요 라고 노래할 때 나는 자기 자신이나 특정 인간이 아니라 주님을 일컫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과 슬픔의 터널을 통과해야 할 때 내가 지고 가는 인생의 짐이 너무 무거워서 내 자신을 지탱하기도 버거울 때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 인생 짐을 대신 져주시는 주님만 의지하라는 의미입니다. 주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 주님 안에 있기 때문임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빌 위더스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고통과 역경을 당하지만 그래도 내일이 있다고 노래할 때의 내일도 캘린더상의 내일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새 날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역경과 슬픔과 고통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어지는 새 날을 가로막을 수는 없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본문 20절에 기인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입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기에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기에 우리 배후에서 우리의 백그라운드가 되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기에 우리 곁에서 우리의 동행자가 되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기에 우리 안에 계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기에 우리로 하여금 당신 안에 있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우리 자신보다 더 잘 아시고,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마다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수 있고, 내가 질 수 없는 무거운 내 인생의 짐을 함께 져 주실 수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은 볼 수 없는 그 주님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매일 보고 만나고 알고 만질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말씀이 보이지 않는 주님이시고 영이신 주님께서 눈에 보이는 말씀을 통해 당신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이미 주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품격을 얻었습니다. 걸레처럼 더럽기만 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롭고도 의로운 피조물이 이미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2015년 이 1년이 또 우리를 암울하게 만드는 사건, 사고로 점철된다 할지라도 결코 절망하지 마십시다. 올 1년 동안 우리 모두 오직 말씀이신 주님께만 기대고 영원하신 산성이신 주님의 말씀에만 기대십시다. 설령 고통과 슬픔과 역경이 우리를 몰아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새로운 내일이 주어질 것이요, 우리의 주머니가 비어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매일매일은 새 날로 엮어질 것이요, 우리로 인해서 2015년도는 이 시대의 역사를 새롭게 하는 진정한 새해가 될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이미 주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2015년을 맞는 첫날 첫 시간부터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음을 확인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 1년 동안 날마다 말씀 안에서 주님을 보고 만나고 만지고 따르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에 주님의 의를 힘입어 우리가 이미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혹 고통과 슬픔이 몰아닥칠 때, 홀로 지고 가기에 인생짐이 너무 버거울 때, 사람이나 세상의 것에 기댔다가 넘어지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고 오직 말씀 안에서 영원한 산성이신 주님께만 기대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에 주님의 말씀을 덧입어 더욱 거룩하게 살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에 주님의 말씀을 쫓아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품격으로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에 어떤 상황 속에서든 날마다 말씀으로 더욱 새로워지는 내일을 맞게 해 주십시오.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로 인해 지금 막 시작한 2015년이 이 시대의 역사를 새롭게 하는 진정한 새해로 엮어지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